어제 방영된 미스트롯4 6회, 정말 충격의 연속이었습니다. 진 대 진의 대결. 허찬미가 이소나를 10대 7로 꺾었고, 레전드 대 레전드, 적우가 유미를 단 한 표 차이로 누르며 김성주 MC까지 오열했습니다. 그리고 17대 0 만장일치 몰표가 터졌고, 탈락 후보 18명 중 단 7명만 추가 합격해 최종 25명이 본선 3차에 진출했어요. 오늘 제가 6회의 모든 충격적인 순간들을 완벽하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 그럼 바로 시작합니다. 먼저 방송 전 공개된 대국민 응원투표 3주차 결과부터 볼게요. 1위 길려원, 4위에서 1위 역전, 2위 허찬미, 1위에서 2위 하락, 3위 윤윤서, 4위 윤태화, 5위 이엘리아. 2주차에서 1위였던 허찬미를 제치고 길려원이 다시 1위로 올라섰어요. 흥미로운 건 3위 윤윤서와 5위 이엘리아가 처음으로 탑5에 이름을 올렸다는 거예요. 5회에서 압도적인 무대를 선보인 두 참가자의 인기가 대국민 투표에도 그대로 반영된 거죠. 길려원과 윤태화는 3주 연속 탑5에 이름을 올리며 안정적인 인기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1대1 데스매치가 계속됐습니다. 첫 대결은 완이화 대 김수빈. 2회에서 박세리를 울렸던 미얀마 난민 출신 완이화가 김수빈을 지목하며 대결이 성사됐어요. 김수빈은 노사연의 돌고 돌아가는 길을, 완이화는 정서주가 준결승에서 불렀던 바람바람아를 선곡했습니다. 김용빈 마스터는 이 노래 어려운데라고 우려했지만 완이화는 걱정을 날려버렸어요. 박세리 마스터는 예심땐 분위기가 무겁게 느껴졌는데 몇 주 사이 밝은 목소리로 위로를 전해줬다라고 응원했고, 장윤정 마스터는 김수빈에 대해 저렇게 착한 친구가 많지 않다며도 참가자 모두를 격려했습니다. 결과는 완이화 10대 7 승리. 미얀마에서 온 19살 소녀가 다시 한번 감동의 무대를 선보이며 본선 3차 직행권을 따냈습니다. 자, 이제 이번 6회의 최대 하이라이트, 유미 대 적우의 대결입니다. 4회에서 불화를 고백했던 왕년부에서도 레전드가 맞붙었어요. 유미는 적우 언니를 이쯤에서 보내드리는 게 아름다울 것 같다라고, 적우는 난 항상 이긴다라고 맞서며 살벌한 대결을 예고했습니다. 장윤정 마스터는 유미 적우, 왜 여기서 싸워? 백호 대 불곰 같다며 두 레전드의 대결을 안타까워했어요. 유미는 차원이 다른 대곡으로, 적우 역시 강렬한 노래로 맞섰습니다. 그런데 적우가 무대 전 고백을 합니다. 암투병 중인 팬에게 무대를 선물하고 싶다. 적우는 윤복희의 여러분을 열창하며 현장을 눈물바다로 만들었어요. 김성주 MC가 폭풍 오열했을 정도로 감동적인 무대였습니다. 그리고 결과 발표. 적우 승리! 단 한 표 차이로 적우가 유미를 꺾었어요. 적우는 승리 후 아픈 팬에게 이 무대를 선물하고 싶다는 소감을 전해 뭉클함을 더했습니다. 레전드 두 명의 대결에서 단 한 표 차이로 승부가 갈린 거죠. 유미는 아쉽게 탈락 후보에 올랐습니다. 그리고 이번 6회의 가장 큰 화제, 허찬미 대 이소나의 대결입니다. 본선 1차 진, 허찬미 대 마스터 예심진 이소나, 진과 진의 대결, 두 우승 후보의 정면 승부. 현장에서는 미리 보는 결승전이라고 불렸습니다. 허찬미는 남진의 님과 함께를 선곡해 화려한 퍼포먼스와 안정적인 가창력을 선보였습니다.
팀 미션에서 진을 차지했던 그 실력을 1대1 무대에서도 완벽하게 증명한 거죠. 반면 이소나는 김용임의 천년학으로 속이 뻥 뚫리는 정통 트로트 무대를 선보였어요. 마스터 예심진 팀 미션 선을 거머쥔 이소나의 주특기인 정통 트로트로 맞선 겁니다. 그리고 결과는 허찬미 10대 7 승리. 허찬미가 이소나를 꺾고 본선 3차에 직행했습니다. 대국민 투표 2주차 1위, 3주차 2위인 허찬미가 마스터 예심 진 이소나를 이긴 거예요. 이소나는 아쉽게 탈락 후보에 올랐습니다. 마스터 예심 진 팀 미션 선을 거머쥐고 우승 후보로 꼽혔던 이소나가 탈락 위기에 놓인 거죠. 과연 이소나는 부활할 수 있을까요? 김다나 대 윤태화의 대결. 김다나는 치매를 앓고 있는 아버지를 떠올리며 김희재의 바랑을 선곡했습니다. 가족을 향한 애틋한 마음이 담긴 무대였어요. 결과는 김다나 14대 3 압승. 깊은 울림을 선사한 김다나가 윤태화를 압도적으로 꺾고 본선 3차에 직행했습니다. 미스트롯 출신으로 양지은을 올렸던 윤태화가 아쉽게 탈락 후보에 올랐어요. 그런데 이번 6회에서 믿기 힘든 장면이 탄생했습니다. 1대1 대결에서는 좀처럼 보기 힘든 17대 0 만장일치 몰표가 터진 거예요. 현장에서는 말도 안 돼 라는 탄성이 쏟아져 나왔다고 합니다. 과연 17대 0 압승의 주인공은 누구였을까요? 만장일치 몰표라는 것 자체가 얼마나 압도적인 무대였는지를 보여줍니다. 모든 1대1 데스매치가 끝나고 탈락 후보 18명이 발표됐습니다. 그 중에는 유미, 이소나, 윤태화 같은 우승 후보들도 포함돼 있었어요. 먼저 국민대표단 200명의 투표로 홍성윤, 유미 2명이 부활했습니다. 국악 전공자 홍성윤과 레전드 발라더 유미가 국민들의 선택을 받은 거죠. 그리고 마스터들의 회의를 통해 이소나, 윤태화, 정혜린, 김혜진, 장혜리 5명이 추가로 생존했습니다. 결국 탈락 후보 18명 중 단 7명만 추가 합격한 거예요. 이로써 총 25명이 본선 2차에서 생존했고 다음 라운드에서 팀 미션을 치를 예정입니다. 본선 1차에서 53명이 진출했는데 이제 25명만 남은 거죠. 생존율이 47%, 절반 이상이 탈락한 겁니다. 이번 6회는 정말 충격의 연속이었습니다. 첫째, 허찬미가 이소나를 꺾은 진대진 대결. 둘째, 적우가 유미를 단 한 표 차이로 누른 레전드 대결. 셋째, 17대 0 만장일치 몰표. 넷째, 탈락 후보 18명 중 7명만 부활. 특히 주목할 점은 우승 후보로 꼽혔던 참가자들의 희비가 갈렸다는 거예요. 허찬미, 이소나를 꺾고 승승장구. 이소나 탈락 후보였다가 마스터 회의로 부활. 유미 적우에게 패배했지만 국민투표로 부활. 윤태화, 김다나에게 패배했지만 마스터 회의로 부활. 우승 후보들도 안심할 수 없는 치열한 경쟁이라는 걸 보여준 거죠. 허찬미 대 이소나의 대결은 진 타이틀의 무게를 다시 한번 느끼게 해줬습니다. 본선 1차진 허찬미, 마스터 예심진 이소나. 두 진의 대결에서 허찬미가 승리하며 본선 1차진의 위상을 입증했어요. 그리고 이번 6회에서 우리가 본 건 감동과 실력의 공존이었습니다. 적우의 아픈 팬을 위한 무대, 김다나의 치매 아버지를 향한 노래, 완이화의 밝아진 모습, 단순히 노래 실력만 겨루는 게 아니라 참가자들의 진심이 담긴 무대들이 시청자들의 마음을 움직인 거죠. 다음 주부터는 본선 3차 팀 미션이 시작됩니다. 25명이 어떻게 팀을 구성할까요? 어떤 장르의 팀 미션이 펼쳐질까요? 그리고 부활한 이소나, 유미, 윤태화는 다음 라운드에서 반격에 성공할 수 있을까요? 미스트롯4는 매주 목요일 밤 10시에 방송됩니다. 다음 주에는 본선 3차 팀 미션이 펼쳐집니다. 25명이 어떤 팀워크를 보여줄까요? 여러분은 6회에서 어떤 무대가 가장 인상 깊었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알려주세요. 허찬미 대 이소나 결과에 동의하시나요? 적우 대 유미 한 표 차이 결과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다음 주 팀 미션 누가 MVP가 될까요? 25명 중 주목하는 참가자를 알려주세요. 여러분의 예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현재 네이버에서 미스트롯4 대국민 응원 투표가 진행 중입니다. 하루 한 번 5명에게 투표할 수 있으니 여러분이 응원하는 참가자에게 꼭 투표해주세요. 3주차에서는 길려원이 1위를 탈환했고 윤윤서와 이엘리아가 처음으로 탑5에 진입했어요. 여러분의 투표가 참가자들에게 큰 힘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꾹꾹 눌러주시고요. 다음 주 미스트롯4 7회 리뷰에서 또 만나요. 매주 목요일 방송 다음 날 제가 완벽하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팬심짤톡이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